어우, 씨. 어우. 어우. 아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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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짝퉁 쿠종녀, 뭐? 나 따라하는 사람들이 생겼대요. 아, 잠깐만. 아니, 예. 나 쿠종녀는 원래 진상 떨라고 만들어진 사람이고, 난 잘못된 걸 바로 잡아주려고 생긴 사람인데, 아니, 이 인간들 괜히 나 따라한다고 참, 뭐? 아니, 안 좋은 업체에다 진상 떠는 건 내가 이해가 가. 왜 서비스 좋은 업체까지, 찾아가서 진상을 떠는데, 왜 그러는데? 왜? 진상 떨면 뭐 콩고물이라도 뭐 하나 떨어질 줄 알았나? 여보셔들, 아, 뭐하러 쿠종녀를 따라해. 그런 게 있으면 나한테 얘기를 하면 될 거 아니야? 내가 대신 진상 떨어주게. 아니, 우리 이모가요, 식당을 해요. 예, 우리 이모네 쿠폰을 요번에 하나 올렸는데, 거기에 와서 서비스가 허벌나게 좋거든? 거기서 진상을 떨었다는 거야. 괜한 트집 잡으면서. 왜 따라해? 왜? 한 보쌈이라도 하나 더 줄 줄 알았나? 여보셔, 좀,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고, 서비스 좋은 업체들 열심히 살아가는 사람들인데 왜 그러냐고요 도대체. 그러지 맙시다. 저 그러니까 함부로 막 이렇게 얼렁뚱땅 뭐 해서 나 따라하지 마세요. 어? 어설퍼요. 그런 일이 있으면 이제부터 그냥 나한테 얘기해요. 그럼 내가 알아서 처리해줄 테니까. 오케이? 따라하지 마세요. 걸리면 큰일 납니다. 쉣!